예, 안녕하세요. 그 사거리에 있는 순두부집 사장입니다. 사거리 순두부집이요? 혹시 극장동 사거리 말씀하시는 건가요? 네. 아, 그러셨구나. 근데 사장님이 저한테 무슨 일로... 아니, 그보다 제 번호는 어떻게 하신 거예요? 그 우리 가게 포인트 적립하신다고 회원가입하셨었죠? 그 번호로 연락드렸네요. 그래요? 근데 개인적으로 연락하라고 적은 번호가 아닌데. 뭐 아무튼 그렇다 치고 무슨 일이세요? 긴히 할 얘기가 있어서요. 저한테요? 예, 뭔데요? 일단 기분 나쁘게 듣지 말아주셨으면 좋겠네요. 우리도 다 사정이 있는 거라서요. 그래서 어떤 건데요? 뭐 죄송하지만 앞으로 우리 가게엔 오지 않아 주셨으면 하네요. 에? 갑자기요? 제가 혹시 뭐 사장님한테 잘못한 게 있었나요? 아니요. 그냥 가게 사정이니까 깊이 생각하지 말아주세요. 뭐 어차피 저희 가게 아니어도 요 근처에 순두부집 많으니까 이젠 거길 이용해 주시고요. 그렇게까지 말씀하신다면요. 저도 다른 데 가면 그만인데 그래도 이유는 알아야 될 것 같은데요. 멀쩡하게 갔던 식당에서 갑자기 오지 말라고 개인적인 연락까지 하시면 어떤 사람이 안 궁금하겠어요. 아니 뭐 그냥 그런 줄 아시고요. 아 뭐야 그 혹시 포인트가 아까워서 그런 거면 내가 순두부 한 그릇 서비스 해드린다 치고 돈으로 보내줄 테니까 계좌번호 좀 불러주세요. 순두부 그거 뭐 얼마나 한다고 제가 고작 그 돈 아까워서 이러는 것 같으세요? 갑자기 저한테 이러시는 이유가 뭐냐고요. 제가 뭐 사장님께 실수했나요? 진상짓 했어요? 아니요. 그런 게 아니면 왜 말씀을 안 해주세요? 제가 그 집을 한두 번 간 것도 아니고 일주일에 두세 번은 가는 집인데 갑자기 이러시면 저도 서운하죠. 제가 잘못한 게 있으면 말씀을 해주시든가. 갑자기 연락해서 오지 말라고 하시는 게 어딨어요. 아, 어쨌든 내 가게잖아요. 내 가게고 내가 사장인데 이 정도도 못해요? 나도 손님 가려받을 권리 정도는 있거든요. 아니 그러니까 제가 왜 거부를 당한 거냐고요. 오지 말라고 하시면 저도 굳이 안 가겠는데 이유는 알아야죠. 아니 무슨 순두부 못 먹어서 죽은 귀신 붙었어요? 그냥 오지 말라고 하면 안 오면 되는 거지. 아우 정말 사람 피곤하게 뭘 그리 꼬치꼬치 캐물어요. 아니 갑자기 어이가 없네. 저도 안 간다니까요? 근데 저한테 왜 이러시는지 이유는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아마 손님이 단골인 가게 사장들은 죄다 나처럼 속으로 끙끙 앓고 있을 텐데 이젠 눈치 좀 챙기고 살아요. 그건 또 무슨 말씀이세요? 제가 제 돈 내고 밥 먹겠다는데 왜 눈치를 봐야 되죠? 그렇다고 제가 뭐 그런 소리 들을 만큼 매너 없게 행동한 적도 없고 그냥 조용히 밥만 먹고 가는데 뭐가 문제냐고요. 저 밥 먹을 때 코도 안 풀고 심지어 쩝쩝 소리도 안 내거든요. 그냥 이 정도 말했으면 포기할 줄도 알아야지. 혹시 뭐 거머리세요? 아주 얘기 안 해주면 하루 종일 전화기 붙잡고 있겠네.
그니까 이유를 말씀해 보시라고요. 제가 잘못했으면 정중히 사과 드릴 테니까요. 손님 항상 혼자 오죠? 보통은 혼자 가죠. 그게 왜요? 회사 근처 식당에서 그것도 제일 바쁜 점심시간에 혼자 밥 먹으러 오는 건 식당 사장한테 엄청 민폐인 거 몰라요? 눈치 있는 사람들은 포장해 가거나 편의점에서 가볍게 먹을 텐데, 아니 손님처럼 하루가 멀다 하고 꼬박꼬박 찾아와서 그 바쁜 시간에 혼밥하면 내가 얼마나 손해를 보겠냐고요. 아니 사장님, 그래서 제가 뭐 4인 테이블에 앉았어요? 저도 그 정도 눈치는 있거든요. 그래서 조용히 2인 테이블에 앉아서 먹고 갔잖아요. 아 그러니까 2인 테이블이면 2인이 앉아야지. 혼자서 밥 먹으면 내 기준에서는 한 사람을 손해보는 거라니까? 내가 2인분을 시키면 그나마 이해라도 하겠는데 손님 밥 먹는 속도도 궁뱅이 같아서 테이블 회전 더럽게 안 되거든요. 네? 밥 먹으러 왔으면 후딱후딱 먹고 나갈 것이지. 유튜브 틀어놓고 깨작깨작 밥 먹으면 2인씩 두 번 받아 4인 받을 시간에 그쪽 하나로 인해 몇만 원을 손해보는지 알아요? 아니, 그게 그렇게 불만이셨으면 기본 주문은 2인부터라고 써 붙이셨어야지. 1인 손님 받을 땐 언제고 이제 와서 개인적으로 연락해가지고 가게 오지 말라는 건 솔직히 좀 아니지 않아요? 그리고 제가 밥 먹을 때 폰 보면서 먹는 건 맞는데요. 그렇다고 죽 때리고 앉아서 자리만 잡아먹진 않거든요. 저도 회사원이고 정해진 점심시간이 있는데 뭐하러 식당에서 아깝게 시간을 다 보내요. 빨리 먹고 회사 가서 낮잠 자야 되는구만. 뭐 이유가 어찌 됐든 손님도 장사해보면 내 마음 알 겁니다. 아니요. 저희 부모님도 식당하고 계신데 그런 얘기는 금시초문이네요. 그러니까 기분 나쁘면은 오지 말라니까요. 예, 그동안 감사했고요. 계좌 불러주면 순두부 1인 값은 드릴게요. 필요 없거든요. 2인 테이블 많이 돌리셔서 아주 부자 되십시오. 한 달 뒤. 아니 사장님, 저희 회사 왔다 가셨다면서요? 인사과에 제 얘기하고 갔다던데 이게 지금 무슨 짓이죠? 할 말이 있으면 저한테 직접 말할 것이지 왜 남의 회사는 찾아와서 깽판치고 가시냐고요. 그리고 포인트 적립할 때 이름이랑 번호만 알려드렸는데 제가 다니는 회사는 대체 어떻게 알고 찾아온 거예요? 어떻게 찾아오긴? 올 때마다 사원증 메고 오는데 내가 그거 하나 모를까 봐? 그래서 말도 없이 찾아와서 인사과에 그날 일을 치고 갔어요? 그러게, 왜 사람 성질을 건드려. 아니, 제가 언제 사장님 성질을 건드렸는데요. 사장님이 오지 말래서 거긴 얼씬도 안 하고 있구만. 저도 사장님이랑 얽히고 싶지 않거든요. 누군 기분 좋게 발끈한 줄 아나. 아니, 내가 너만 오지 말라고 했지 다른 사람까지 오지 말라고 했어? 네가 내 가게 못 오게 사람 막았잖아. 이건 또 무슨 소리래? 제가 사람을 막았다고요? 네가 발길 끄는 뒤로 요즘 가게 매출 엄청 줄었거든? 그게 왜겠어? 네가 내 가게 오지 말라고 흉보고 다녔으니 그런 거잖아.
아, 이 사장님 되게 웃긴 분이시네. 뭐 제가 그랬다는 증거 있어요? 아니 그럼 매출이 왜 갑자기 떨어지는데? 어? 도둑이 나 도둑이요 하는 거 봤어? 뒤에서 온갖 욕이란 욕은 다 하고 다녀놓고 전 그런 적 없는데요 하고 오리발 내밀어봤자 연류는 못 속인다고 알아? 저 사장님, 그 정도면 피해망상 중증인 것 같은데 제가 진짜 걱정돼서 드리는 말씀이니까 병원부터 좀 가보시죠. 뭐? 너 지금 나 정신병자 취급하니? 뒤에서 욕이란 욕은 다 하고 다녔으면서 가게 안 되는 이유를 내 탓으로 뒤집어 씌운다고? 그니까 제가 언제 욕했냐고요. 증거 있어요? 당연히 없겠죠. 전 애초에 그런 적이 없으니까요. 뭐 이게 꼭 증거가 필요한 일이야? 그리고 증거는 경찰에 말하면 다 나오게 되어 있어. 요즘 세상이 얼마나 좋아졌는데. 너 인터넷 기록 같은 거 싹 뒤지면 우리 가게 욕한 거 분명히 나올걸? 아, 그럼 한번 해보시던가요. 백날 털어도 먼지 하나 안 나올 테니까. 아니 지금 남의 집 장사 망쳐놓고 뭐가 이리 당당해? 뭐 어디 믿는 구석이라도 있나 보지? 믿는 구석은 무슨... 아니라고? 그럼 내 가게 손님이 왜 떨어지는데? 아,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사장님이 간을 못 맞춰서 뭐 맛없게 했다거나 저한테 한 것처럼 혼자 오는 단골들한테 싸가지 없게 굴어서 다 떠나갔나 보죠. 그런 식으로 손님 가려서 봤는데 누가 좋다고 가겠어요? 안 그래요? 동네 커뮤니티에다가 우리 가게 욕한 사람 봤는데 그건 너 아니야? 그걸 왜 저라고 생각하는데요? 다른 사람들한텐 오지 말라는 말 안 하셨어요? 그 사람들은 내가 말하니까 순순히 알겠다고 끊었는데 유독 너만 꼬치꼬치 캐물었으니 그런 거 아니야. 그게 왜겠어요. 다들 어이가 없으니까 미친 사람인 줄 알고 피했나 보죠. 똥을 무서워서 피하나요? 더러워서 피하지? 뭐야? 아, 사장님, 식당에서 그딴 식으로 손님들한테 연락해서 손님 가려받겠다는데 직장인들 많은 상권에서 그렇게 장사하면 소문이 안 퍼지겠어요? 기분 더러워서 누가 거길 가겠냐고요. 입소문이 얼마나 무서운 건데 장사하는 분이 그런 것도 모르세요? 그 말은 너도 주변 사람한테 내 가게 욕했단 거네. 아니, 저는 욕한 적이 없고요. 뭐 제가 거기 갈 때 항상 혼자 간 줄 알아요? 물론 혼밥을 더 많이 하긴 했는데 직장 동료들이랑도 꽤나 갔었거든요. 그러다 사장님이랑 그 일 있고 나서 직장 동료들이 사장님 가게 가자길래 출입정지당해서 못 간다고 했더니 왜 못 가냐고 묻길래 그때 말해줬네요. 제가 사장님 가게 소개해줘서 거기 가는 동료들도 꽤 됐는데 이런 이유로 저는 안 간다고 했더니 그럼 동료들도 그냥 다른 곳에 간다고 했었고요. 그니까 네가 뒤에서 더러운 짓 한 건 팩트란 소리잖아. 이게 왜 더러운 짓이에요? 제가 사장님 가게 욕했어요? 불매운동했어요? 사장님이 오지 말래서 안 간 것뿐이고 직장 동료들이 가자고 했을 때도 출입금지 당해서 못 간다고 말한 게 다거든요. 저는 있는 그대로만 얘기했지 욕하거나 허위사실 유포한 적은 없다고요. 아, 뭐 어쨌든 그런 상황이 생겼으면 적당히 둘러댔어야지. 그리고 내가 혼자 오지 말랬지. 단체로 오지 말랬어? 단체로 오면 나도 쌍수 들고 환영이거든. 사람이 왜 이렇게 눈치가 없어. 그런 머리로 월급 받고 회사 다니면 회사에 안 미안해?
제가 사장님 가게에 왜 손님을 데려가야 돼요? 지능에 문제 있으세요? 솔직히 거기 갔던 것도 맛보단 가성비 좋아서 적당히 한 끼 때우려고 갔던 거지. 사장님네가 무슨 진짜 맛집이어서 간 줄 아세요? 됐고, 너 내가 고소할 거야. <laughs> 고소요? 무슨 제목으로요? 네가 방금 네 입으로 손님 못 오게 방해한 걸 스스로 인정했으니까 영업방해로 나한테 손해 일으킨 건 팩트잖아. 그럼 손해배상 청구해야지. 아, 그러세요? 혹시 순두부집 하셔서 뇌도 순두부로 바뀌셨어요? 고소가 성립될진 모르겠지만 어디 맘대로 해보시든가요. 만약 저 건드리면 저도 가만히 있진 않을 테니까. 가만히 안 있으면 네가 뭐 어쩔 건데. 지금 피해본 거는 나거든? 그럼 저도 개인정보법 위반부터 시작해서 사적으로 연락해 고소하겠다고 협박한 거 그대로 고소해드릴게요. 뭐? 그리고 생업이 걸려있는 우리 회사 찾아와서 심증만으로 제 명예 실추시키고 모함하셨죠? 어디 한번 보자고요. 누가 이기는지. 아, 마지막으로 하나 더 있네요. 저 이거 언론에도 제보할 겁니다. 뭐? 밥 한 번 잘못 먹었다가 회사에서 잘릴 뻔했다고 제보해버리면 사장님 식당 조만간 어떻게 될지 볼만하겠네요. 그쵸? 잠깐, 알았으니까 우리 좋게 해결합시다. 오늘 퇴근하면 가게로 좀 와봐요. 내가 식사 제공해드릴 테니까. 응? 앞으로 아가씨는 혼밥하러 와도 내가 절대 눈치 안 줄게. 필요 없는데요. 사장님 말씀대로 순두부집이 뭐 거기만 있는 건 아니잖아요. 저는 제 방식대로 할 테니까 한번 보자고요. 어? 아가씨!